치매 걸린 남편한테 가려고 하다가 <laughs> 지금 힘이 없어가지고 그냥 식당에 들어왔습니다. 제가 이제 돌이켜 생각해보면 저희 남편하고 너무 빠른 헤어짐이에요. 사실은 이렇게까지 빨리 요양원에 갈 줄은 몰랐고, 또 제가 또 돌이켜 생각해보면 참 아까운 세월이에요. 제가 진작에 이럴 줄 알았으면 더 남편한테 더 잘해줄 걸 하는 생각도 들고, 제가 좀 잘못한 부분도 많고 남편한테 너무 미안해요. 제가 일단은 4기 암까지 걸렸지만 이 마지막 항암도 이겨내고 꼭 살아남아서 저는 이렇게 남편을 끝까지 돌봐야 하는 그런 사명감이 있습니다. 여러분 건강하시고 가족들한테 잘해주세요. 언제 이런 불행이 올지 모르겠더라고요. 근데 여러분 이렇게 나약한 모습은 안 보이려고 하는데 아직 내가 몸이 심신이 아직 이제 회복이 안 된 것 같아요. 여러분 행복.